자, 저희 그 서울에서 내려온 송파 상공의 꽃이 우리 신정주 대표님이었다면 충청북도의 진행을 위해서 사실 저희보다 먼저 가시고 에스코트 해주신 분이 있어요. 빛이 납니까? 어느 분인지 아시겠죠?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못 여쭤보겠어. 혹시 싱글인지 아닌지. 그거는 저기 상당히 걱정되고요. 저희 이수정 계장님 모시고 마지막 건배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수정 계장님.
아직 결혼 안 하셨잖아.
아, 그래요?
저한테까지 건배제의 기회가 올 줄은 몰라가지고 알았으면 어제 밤새 준비했을 텐데. <laughs> 일단은 저는 한 40년 가까이 제천 토박이에요. 근데 제천이 관광도 잘 됐으면 좋겠고 기업 유치도 잘 됐으면 좋겠는데 제 힘으로는 역부족인데 그래서 저희 오늘 제천 보시기는 좀 짧았던 일정이세요. 비도 오고 그래서 이 짧은 인연을 계기로 저희 다음에 꼭 재방문해 주셔가지고 저희 송파상공에서 저희 제천 삼산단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간단히 저희 서울 송파구의 제천 투자를 위해서 하겠습니다. 또 아까 질문하셨으니까 저는 결혼 여부는 밝히지 않고 <laughs> 자녀는 3명 정도 있습니다. 네, 저희 송파구 상공의 제천 투자를 위하여!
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. 너무 잘 되고 이렇게 해서 사실은 전 제천시 하면 80년대 그 여기 아세아극장 친구가 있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은 좀 헤어진 지 오래됐는데 오랜 역사를 갖고 있고, 저희 송파상공회 충청 그 양반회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두 분이 계시는데 세무사님 한 분하고 김대성 세무사님 한 분하고 또 저희 상공회의 그 핵심이신 김기훈 그 대표님이 여기 제천 출신이세요. 제가 알기로는 두 분 계셔가지고 사실 제천에 대한 건 안내가 좀 저희 쪽에는 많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쪽에 많이 왔고, 저희들이 사실 오늘 묵는 그곳은 그 국민 그 연금관리공단을 운영하는 그런 호텔이에요. 언제든지 오셔도 연금 가입자라면 할인이라든가, 그리고 옆에 가시면 좋은 데가 너무 많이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저희들 뭐 내일 그 제가 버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코스 추가해서 박달재 가고 싶고요. 그리고 우리 위원장님만 허락하신다라면 번지점프나 옆에 가서 이거 뭐죠 이거? 우리 옆에 가서 이거 하늘에 놓고 이거 뭐라 그래요 이름?
아니 배 깔고 막 이거 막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거. 예? 아니 짚라인 말고 옆에 가면 좀 높은 데 올라가고 배 깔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. 예. 예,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예. 예, 예, 예. 아니 근데 그래서 왜냐면 약간의 어떤 그 충격이 있는 거야지만이 기억에 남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저기 뭐야 그 한번 추가할 수 있으면 예.
저기 안 사장님, 푸른들 사장님이 노래 한번 하고 싶다고.
예. 아, 그래요. 예, 예. 초대하겠습니다. 예.
노래 한 곡 좀 초대 좀 한번 해주시죠.
저희 그 푸른돌 대표님이 이제 사실 아까 버스에 제가 말씀드렸어요. 왜냐면 저희 스폰 많이 받았거든요. 많이 받아가지고 또 제천시에 전달도 하고 그랬는데 내려오시면서 처음에는 미모가 있어서 그런가 약간의 좀 내손과야. 아니 스폰하면 좀 알려주려고 그때 얘기 안 하더니 저한테도 얘기 안 하고 유 차장님 제가 조용히 얘기하는 거야. 아, 차장님 제가요 오늘 스카프 조금 서운했어요. 예. <laughs> 우리 푸른돌 대표님 서운하실지 앞에 나오셔가지고 한번 있죠. 이따 룸서비스 됩니다. 이거 벨 눌러서 남자 그러면 저 샤워하고 갑니다. 나오십시오. 예.